연말이 가까워지면 누구나 한 해의 마지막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게 된다. 하지만 손비나 팬들에게는 그런 고민이 필요 없다. 손비나의 십이월 일정표 자체가 이미 완벽한 연말 선물 세트이기 때문이다. 십이월 십팔일 미스트롯 사 첫 방송을 시작으로 이십일 대구 콘서트, 이십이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녹화, 이십육일 금타는 금요일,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의 연속 콘서트까지 손비나의 이름이 적히지 않은 날을 찾는 것이 더 어려울 정도로 빼곡한 일정이다. 팬들은 이 일정을 보고 말한다. 달력이라기보다 손비나 전용 스케줄표 같다고. 하지만 누구도 불평하지 않는다. 오히려 이렇게 자주 다양한 무대에서 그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를 느낀다. 십이월 십팔일 첫 방송을 앞둔 미스트롯 사는 올해 연말 가장 큰 기대작 중 하나다. 그 중심에 마스터로 참여하는 손비나가 있다. 그의 정확한 보이스 분석, 섬세한 시선, 진정성 있는 조언은 이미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높이고 있다. 팬들은 말한다. 이번 시즌은 이전과 다르다. 손비나가 있는 시즌이기 때문이다. 콘서트와 가요무대 무대에서 더욱 진가를 발휘하다. 십이월 이십일 대구 콘서트는 손비나의 감성, 안정감, 라이브의 힘이 가장 생생하게 전달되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십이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녹화는 연말 특유의 감성과 웅장함을 담아내며 또 하나의 인상적인 무대를 예고한다. 특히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의 용인 콘서트는 이틀 동안 두 번씩 그를 만날 수 있는 일정이라 팬덤의 기대치가 최고조에 달해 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 이 주말만으로도 십이월을 살아갈 힘이 생긴다고. 손비나 효과 프로그램도 무대도 팬덤도 흔들리는 이유. 최근 방송계와 공연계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말이 있다. 손비나 효과라는 표현이다. 그의 이름이 출연진 명단에 포함되는 순간 예매 페이지 유입이 급증하고 에스엔에스 반응이 달라지고 클립 조회수가 빠르게 상승한다. 팬덤은 이 현상이 당연하다고 말한다. 그는 등장하는 순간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고 무대에서는 감동을, 방송에서는 안정감을 준다. 그래서 새로운 일정이 발표될 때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장면을 남길지 기대와 설렘이 함께 쌓여간다. 팬덤의 마음 고마움, 걱정, 그리고 변함없는 응원. 팬들은 손비나의 십이월 일정을 보며 기쁘면서도 걱정되는 마음을 동시에 느낀다. 이렇게 바쁜 스케줄 속에서 건강은 괜찮을지, 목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휴식은 충분히 있는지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그러나 그 걱정의 바탕에는 그를 향한 깊은 애정과 응원이 있다. 무대에서 쏟아내는 진심, 팬을 대하는 따뜻함, 음악을 향한 열정은 그가 만들어내는 모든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래서 팬들은 말한다. 연말을 손비나와 함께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행복하다고. 마무리 연말의 끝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기대.
손비나의 십이월 일정은 단순한 스케줄이 아니다. 팬덤에게는 연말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게 해주는 선물이며 새로운 해를 함께 맞이할 수 있게 만드는 시작이기도 하다. 미스트롯 사에서, 가요무대에서, 콘서트장에서 그가 서는 곳마다 설렘이 생기고 기대가 자란다. 올해의 마지막을 장식할 그의 활약이 내년에도 계속될 것임을 팬들은 이미 확신하고 있다.